흔들리는 앰뷸런스 안에서 홍만대는 조심스레 눈을 떴고 앰뷸런스 안에서 눈물을 흘리며 자신을 쳐다보고 있는 큰아들을 발견합니다. 몇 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정신이긴 하지만 무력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없었기 때문에 혜인이 준 녹음기를 물끄러미 바라본 홍만대는 힘겹게 휠체어를 움직이며 볼펜을 집어들었습니다. 자신의 어리석음 때문에 힘겹게 키운 회사를 생판 남인 모슬이 모자에게 이대로 뺏길 순 없었기 때문에 쓰린 가슴을 가다듬으며 손에 있는 녹음기의 버튼을 누르고 입을 열었죠. 지금부터 이 할애비가 하는 말 잘 듣거라. 이 녹음기를 듣는 대로 네 큰아빠에게로 가서 도움을 청해라. 내가 쓰러졌다는 백십구 신고가 접수되면 사설 앰뷸런스를 불러 나를 숨기고 나를 대신할 사람 하나를 구해 장례식을 치러야 한다. 이 모든 건 극비로 조용히 움직여야 할 거야. 녹음기 버튼을 다시 한번 누른 홍만대 회장의 눈동자는 복수심으로 불타올랐고 지금 당장이라도 자신이 아끼는 이 집에서 편안하게 와인을 마시고 있을 모슬이의 목을 조르고 싶었지만 마음을 억눌렀습니다. 몇십 년간 자신의 옆에서 웃으며 쓸개고 간이고 다 뺏어 줄 것만 같은 얼굴을 하고 속여왔던 모슬이를 조금이라도 떠볼 걸, 조금이라도 의심해보고 위임장을 작성할 거라며 후회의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대로 자식들을 볼 면목이 없던 홍만대는 차라리 남이 아닌 자신의 자식들에게 재산을 넘겨주면 넘겨줬지. 내가 눈을 뜨고 있는 이상 절대로 모슬 모자에게 퀸즈그룹이 넘어갈 일은 없어야 된다며 다짐하죠. 그렇게 몇 날 몇 일을 눈뜨며 제대로 된 생활도 못한 채로 침대에 누워서 천장만 바라보던 홍만대는 바깥의 시끄러운 소리에 문쪽을 보니 나가라며 소리 지르는 모슬이의 앙칼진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모슬이는 뜬금없이 집으로 당당하게 들어오는 홍해인을 보며 기가 차며 당장 나가라고 소리쳤지만 듣는 둥 마는 둥 하며 이 층 계단으로 올라가는 혜인의 손목을 잡습니다. 여기가 어디라고 오지? 우리 할아버지 계신데 제가 못 올 데라도 왔나요? 그때 윤은성 대표에게 초대받고 오던 날 놔두고 온 물건이 있어서 그거 찾으러 온 것뿐인데요. 물건 찾으러 왔다는 혜인을 보면서 의심이 눈초리로 보던 모슬이는 팔짱을 끼며 올라가 보라며 눈짓했고 그런 혜인은 이 층으로 올라가 홍만대 회장이 있는 방으로 재빠르게 들어가 주위를 살펴보니 그때 올려두던 위치에 볼펜이 올려져 있음을 확인하고는 볼펜을 들어 누가 볼세라 주머니에 얼른 넣고서 멍하니 휠체어에 앉아있는 홍만대에게 다가가 한쪽 무릎을 꿇은 채로 홍만대를 안았습니다. 어릴 적부터 자신의 우상이자 대단해 보였던 할아버지가 이제는 이빨 빠진 호랑이가 된 채로 힘없이 앉아있는 걸 보니까 마음이 너무 아팠지만 그래도 깨어나신 게 어디냐며 스스로 위안을 삼게 되죠. 아가씨 꼭 지켜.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혜인이 눈앞에 있지만 끝내 모르는 척 눈을 감고 비자금을 지키라는 말을 끝으로 다시 연기를 시작하는데요.
혹시라도 내가 정신을 차리게 되면 하고 싶은 말을 남기라면서 녹음기를 남겨준 혜인이 너무 고마웠던 홍만대는 어렸을 때부터 후계자로서의 경영자질을 타고난 혜인의 어릴 적 모습을 생각하며 역시나 자신이 보는 눈은 틀리지 않았음을 신께 감사했습니다. 녹음기를 챙긴 혜인은 빠르게 이 층을 내려오던 도중에 모슬이와 다시 마주쳤고 모슬이는 눈을 게스름채 뜨며 이 집이 이젠 자기의 소유권인 이상 이 집의 물건을 가져가면 그것은 절도죄라며 웃으며 혜인을 협박하는데요. 글쎄요. 다시 되찾아올 거라서 과연 이 집에 당신께 있을까요? 되려 당당하게 자신의 앞에서 눈을 피하지도 않고 대꾸하는 혜인이 꼴보기가 싫은 모슬이는 그대로 뒤돌아 거실 소파에 앉습니다. 은성은 이런 싸가지 없는 애를 왜 좋아하는 건지 어릴 적 느꼈던 엄마의 빈자리를 착각해서 혜인에게 그 감정을 느끼고 있는 건 아닐까 싶어 하루빨리 정신을 차렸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드디어 녹음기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온 혜인은 가족들이 다 있는 앞에서 녹음기를 켜게 되고 녹음기의 내용을 다 듣던 범준은 즉시 자리에 일어나 마당으로 나가며 휴대폰에 저장된 형 범석의 이름을 눌러 통화를 시도합니다. 형, 지금 아버지가 위험해. 백십구로 신고 접수되는 즉시 형이 앰뷸런스 좀 보내줘야 될 것 같아. 지금까지 아버지가 대놓고 싫어하며 내쫓던 큰형 범석이 혹시라도 부탁을 들어주지 않을까 내심 조마했는데 흔쾌히 알겠다고 말하는 범석이 이상함을 느낀 범준이 전화를 붙잡고 형 범석에게 다시 물어보는데요. 난 형이 싫다고 거절할 줄 알았어. 이런 일이 생길 줄 알고 아버지가 부탁한 게 있었어. 아버지가 가지고 계신 주식 오 퍼센트를 주시겠다 하셨지. 아버지의 부탁을 받았다며 부탁을 들어주면 가지고 있는 퀸즈그룹 주식을 준다며 이전에 당부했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끝으로 전화는 끊어졌고 우두커니 용두리의 밤하늘을 바라보며 끊었던 담배가 생각나던 범준은 괜히 입맛을 다십니다. 지금까지 홍만대의 미움을 받았던 형이지만 그래도 거절할 줄 알았던 아버지의 부탁을 흔쾌히 들어준다고 했을 때 나름 안도하며 이대로 아버지가 무탈하게 형과의 비밀작전을 성공하며 우리 곁으로 와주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마당에 있던 홍범준을 불러 다시 가족회의를 시작하는데 현우가 비장하게 먼저 입을 열며 얘기를 꺼냅니다. 오늘 할아버님 주치의를 뵀는데요. 의식 회복하시고 집으로 돌아가신 후에 아직 인지 재활치료와 기억력 훈련 등 필수적으로 필요한 치료를 받지 않고 계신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현우가 말을 끝맺자마자 범자는 버럭 그럴 줄 알았다면서 화를 내며 거들었죠. 그래도 아버지 병간호만큼은 제대로 한다더니 아버지 깨어나고 나서 말을 바꾸는 모슬인년을 용서할 수 없었어요. 바로 다음날 경찰과 함께 집으로 들어가서 상황을 파악해보자는 말을 끝으로 가족회의는 끝이 났습니다. 그렇게 다음날 현우와 혜인이네 식구들 모두 집 앞에 가보니 이미 도착해져 있는 앰뷸런스가 보였고 범자는 못 참고 오열하게 됩니다. 혜인이네 가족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그래도 모두를 속이기 위해 철저히 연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범자가 흰 천으로 덮여있는 물체를 보고는 아버지인 것 같아 심히 오열하며 천천히 천을 걷기 시작하고 아직까지 따뜻한데 라는 말을 남긴 채 홍만대는 앰뷸런스에 오르기 시작하는데요. 앰뷸런스 뒷문이 닫히자마자 구급대원으로 위장한 홍범석이 마스크를 벗었고 눈을 감은 채로 조용히 누워있는 홍만대를 흔들어 깨웁니다. 그 손길에 홍만대는 천천히 눈을 뜨며 주위를 살폈고 범석의 얼굴을 보자마자 그제야 안심이 된 듯 안도의 한숨을 쉬고는 그대로 앰뷸런스는 홍범석이 사놓은 의료원 앞으로 천천히 서게 됩니다. 몇 년 만에야 제대로 얼굴을 보게 되는 아버지의 얼굴을 보며 범석은 통쾌한 마음이 들 줄 알았지만 반대로 마음이 아파오는 것을 깨닫고 아버지의 손을 잡으면서 한 방울 눈물을 떨구는데요. 아버지, 주식 그런 거 다 필요 없으니 그냥 건강하게만 지내주세요. 홍만대는 자신의 앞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걱정하는 큰아들의 얼굴을 그제서야 똑바로 보게 됩니다. 몇 년 만에 자세히 보게 되는 건지 한편으론 미안한 마음이 몰려왔고 그래도 자기 애비라고 챙겨주는 큰아들에게 고마운 마음이 컸죠. 세상 사람들이 다 알만한 기업 퀸즈그룹의 전회장인 홍만대가 죽었다는 소식이 매스컴과 함께 뉴스가 흘러나오며 세상이 떠들썩해집니다. 그렇게 홍만대 회장의 가짜 장례식이 시작되고 홍만대 회장의 영정사진을 들고서 퀸즈가 식구들이 집마당에 들어가니 나와 있는 모슬이 여사와 마주치게 되는데 알게 모르게 희미한 미소를 남긴 채로 퀸즈가를 맞이하는 모슬이를 보고 범자는 더 화가 난 채로 그녀에게 욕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범자의 모습에도 타격 없이 욕을 다 받으면서 아무렇지 않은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회장님의 명복을 빌어드려야 할 때가 아닌가? 회장님이 좋아하시던 집 마지막으로 잘 돌아보시게 하세요. 회심의 미소를 지으면서 집 밖으로 나가는 모슬이를 이상하게 보는 퀸즈가 식구들은 가짜 영정사진을 든 채로 문제의 엘리베이터를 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현우가 발견한 손잡이 버튼을 누르자 뒤쪽에 문이 열리는데 보이는 어마무시한 평수에다가 텅텅 비어있는 공간에 퀸즈가 식구들은 망연자실 허탈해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